그냥 다 해. 고양이인줄 알았는데 연금술사도 해. 다 해 그냥. 세노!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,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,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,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. 또고동. 저또 저또 길거리에 앉아 하품하는 하얀 고양 삐와와와와와 사랑 말을 할 줄 안다는 사람들의 얘기 들었지. 처음에는 무슨 헛소리냐 말을 했지. 너무 궁금해 다가가 말을 했네. 어머 무슨 포션을 팔고 있어. 연금술사 김양이었네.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 핑크 발바닥 만지면 심쿵사 저 까만 망토 숨겨진 털복숭이 만져봐도 될까요 한 번만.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 까끌한 혓바닥에 난 심쿵사 겉으로는 얌전하게 보여도 건드리면 다칠 거야.